우리 어디 가지요? 수영장! 어, 얼굴 어떡할 거야. 벌레 물려서 수영장 갈까요? 꺼내주요까기 잘한다. 수내야지꺼지 꺼내야지! 꺼내야지! 아내야지꺼니까 어때요, 야지 씨? 좋아요. 아, 내 근데, 아가 물 환경은 없어. 집에는? 집에는, 응. 아가 물 환경은 아직 안 나온대. 아, 내물 환경은 그러니까. 이렇게... 없어. 아, 가고 싶다. 그니까. 내노 놀이 이렇게? 인간은 어 응. 웃지도 않고 그만하냐? 너는? 그만, 그만하냐. 응. 그럼 저기서 물로 씻고 와야 돼. 쟤네 뭐 먹고 싶어요? 진짜요? 피자 시켜줘. 좋아요, 이거 피자 좋아해요. 네. 수영장 가서 어때요? 좋아요. 신나게 놀다 가야 돼요. 엄마가 힘들게 왔으니까 이모한테 고맙다래. 그래. 이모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네. 어때? 수박 주스 맛있어요? 엄마도 먹어볼게. 우리 같이 먹어. 어머, 째려봐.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째려보는 것처럼 나와. 어, 그어는거 아니지? 맛있겠다, 김웅. 음! 엄마가 밥 먹어, 이거 안 먹어. 응? 먹을 거야? 응? 음! 미안해. 오, 왜안그맛 미안해. 나 이제 피자 먹을래 어, 맛있겠다. 뭇안먹어나잎왜안 먹어? 그거 맛있는 어때? 건강한, 건강한 건데, 먹어야 되는데, 시금치네 맞아. 맛있겠다. 근데. 네. 금이야, 이거 제일 맛있다. 쫄깃쫄깃하고, 그지? 이모아 아, 먹었어. 네? 음. 금이가 이거 먹으면 되잖지그이 이게 네. 처음으로 전셋한다. 김민 로데아 앞으로 수영 배워야 되겠다 김민이. 하나, 둘, 셋, 와, 김민. 엄마 앞으로 와봐. 엄마. 김민 안 추워요? 비 오는데 괜찮아? 수영장에 너 혼자 있어, 괜찮아? 네가 오늘 다 렌트 한 거니까 마음껏 써 거기. 아무도 없어. 너 혼자 다써그 수영장. 안 춥나? 김민씨, 고왔다 오늘 행복합니까? 네. 김민이가 행복해하니까 엄마도 좋아요. 이제 날씨가 좋아지고 있어요. 김민, 오늘 네? 수영장 어땠나요? 좋아요, 좋았어요. 얼마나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좋았어요. 다음 코스는 어디? 빵집. 빵집? 네! 빵빵이가 귀여우면.